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라이온스 연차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단천 라이온스에서는 회장님, 저, 그리고 재무님 이렇게 세 명이 참가를 합니다. 네, 우선 약속 장소로 이동해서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회장님 먼저 도착해 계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어. 맞은편에 재무님, 저희 단천 라이온스 깃발이랑 옷, 총재님이 주신 넥타이를 하고 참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시 사무실에 들렸어요. 총재님이 주신 넥타이고요. 단양의 도담삼봉 지나고 있습니다. 이쪽 뒤에 보시면 비옥한 밭이 있죠. 여기 제 노래 마구할미 전설 노래를 보시면 마구할미가 만드신 구십구 마지기의 선인 옥답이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가 도담리예요. 예, 천등산 휴게소. 네, 휴게소에서 차 한잔 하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초코 두 개, 아이스 초코 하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아이스 초코, 그리고 재무님이랑 회장님은 핫초코.
가지고 온 거야. 야.
서청주 아이씨 도착했습니다. 네, 연차대회 장소인 청주체육관입니다. 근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식사하러 먼저 이동할게요. 여기 동태찌개 유명한 집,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어, 동태찌개 전문인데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예, 동태찌개 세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메뉴판입니다. 동태찌개 하나 딱 있어요. 이런 집이 대부분 맛있는 집이거든요. 고니 추가. 와, 맛있어 보이죠?
오늘만
얼큰하고 진하고 맛있습니다.
끓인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진하네.
아이고, 동태찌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행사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라이온스 지구 연차대회 보이시죠? 이쪽에서 연차대회 진행합니다. 네, 대회장 아닙니다. 굉장히 크죠? 네, 여기가 무대고요. 전 총재님, 이번에 당선된 총재님입니다. 저희는 팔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클럽 기들을 여기서 준비를 해서 입장식을 준비할 겁니다.
네, 저희 클럽기입니다. 단양 단천 라이온스 클럽.
유경일 라이온께서 입장하겠습니다. 라이온스 클럽 회장 장경일 라이온 함께해 주시.
장 박문건 라이온께서 입장하겠습니다.
네, 저희 단천 라이온스가 우수 클럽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저희 축하 공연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국제 라이온스협회 삼오육 디 충북지구 연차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라이온의 거룩한 봉사 정신을 추모하며.
정당한 방법으로 성공을, 성공을 기도한다.
네, 내려가는 길에 금왕휴게소 들렸습니다. 편의점 들립니다. 저는 아침 햇살을
먹는다고?
예,
일로 와, 계산하고. 손톱이 없어서.
북단양 아이씨 들어왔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이게 다 챙길까요?
고생들 했어.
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
어, 조심히 가.
예. 예, 이렇게 오늘 단천 라이온스 연차대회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유익한 귀농귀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